이 시간에는 해병대 예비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제가 군대 생활 얘기를 쭉 했는데 한 백 번 정도 어, 정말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이제 전역을 한 거죠. 그래서 군대 생활을 할 때 얘기를 어, 더 이제 할 수가 없을 만큼 충분히 얘기를 많이 했다. 그래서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예비군 훈련, 전역하고 한 사 년 정도, 오 년, 요즘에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우리 때는 한 오 년 정도 동원 예비군 사 박 오 일인가 그렇습니다. 예비군 훈련을 가는데 어, 수도권이죠. 수도권, 서울, 경기 이런 곳은 김포의 오리정이라는 곳에 가서 어, 예비군 훈련을 하죠. 제가 이제 그 예비군 훈련 통지서를 받았는데, 처음으로 이제 전역하고 일 년 후에 예비군 훈련 통지서를 받았는데, 집합 장소 모이는 곳이 김포 오리정이라고 써 있고, 직책은 군화 수리병. 지금 생각해보면 군화 수리병이라는 직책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런 직책도 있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 <laughs> 방위들이 하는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 방위를 무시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방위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 직책이? 나는 뭐 좀 특별한 직책 좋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좋은 게 아니라 좀 싸우고 막 이러는 거 해야 되는데, 군화수리병. 지금 생각해보면 직책이 되게 좋은 거죠. 보직이라고 하는데, 보직. 직책이 좋다. 근데 당시에는 <laughs> 기분이 좀 나빴다. 나는 강하고 멋진 해병인데 내가 왜 군화수리병이냐. 나는 특수부대 <laughs> 전사가 되고 싶다. 그런데 직책이 군화수리병. 그랬습니다. 어, 동원 훈련을 사 년 했는지 오 년 했는지 어, 잘 기억이 안 납니다. 하도 오래돼서. 군대 생활 얘기는 기억이 잘 나는데 예비군 동원 훈련을 사 년 했는지 오 년 했는지, 일반 예비군은 어, 몇 년인지, 또 사 년인지 오 년인지 그것도 어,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예비군 훈련 갈 때마다 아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음, 동기, 동기도 만나고, 또 중대 선임도 만나고, 또 동네 친구인데 해병대 가네 그런 친구도 만나고, 수색교육 받을 때 후임, 수색 때 후임도 만나고, 어, 조교도 만나고, 어, 예비군 훈련은, 동원 예비군 훈련은 뭐 부담 없이 슬슬 논다, 놀다 왔다라는 그 생각이 들고, 군대 생활할 때는 우리 중대, 우리 대대 사람들밖에 보지 못했지만 예비군 훈련 가서는 어, 다른 부대의 해병들도 어, 만나는 거죠. 근데 뭐 행동 양식은 대부분의 해병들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훈련받은 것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예비군 훈련 가서 동원에, 동원 들어간다 그러는데, 동원 들어가서 어떤 훈련했는지 기억은 어, 별로 안 난다. 한 게 없나? 해병대 예비군은 음, 동원 들어갔을 때의 그, 그 어떤 특징이라고 할까? 이제 그런 것이 있는데, 해병대만의 특징, 특성. 이제 일반 예비군일 때 그 타군들을 보죠. 타군 예비군들을 보는데, 아, 예비군이라 할지라도 해병대 예비군과 타군 예비군은 음, 확연히 다르다. 이제 일반 예비군일 때 그 타군 예비군을 보면 좀 무질서하고 난장판, 예, 복장을 제대로 갖춘 예비군이 별로 없고, 짤짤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동전 이렇게 해서 동전 따먹기, 그 짤짤이도 막 많이 하고, 이렇게 동전 던져서 따먹는 거 동전치기라고 하나? 이제 그런 것도 많이 하고. 그런데 해병대 예비군은 그런 거를 하는 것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일반 예비군 할 때 그 타군 예비군들은 무질서하고 막 짤짤이 돈, 돈 따먹기죠. 이제 그런 것도 하는데, 해병대 예비군은 전혀 그런 게 없다. 이것은 타군을 <laughs> 비하하는 것이 아니고 어, 보고 느낀 대로 얘기하는 겁니다. 당시엔 그랬는데 요즘에는 타군 예비군들도 어, 짤짤이 뭐 그런 거 안 하겠죠. 돈 따먹기. 복장도 잘 갖추고. 그때 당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예비군들은 어, 그랬다. 그게 뭐 그 시대적인 그런 상황인 거죠. 요즘에는 뭐 휴대폰만 보고 있겠죠.
해병대 예비군은 어, 선후임의 그 관계, 군기라고 할까? 해병대 예비군의 군기는 어, 현역보다도 어, 현역 못지않다. 오히려 더 센 것 같기도 합니다. 내무생활은 현역 시절 그대로. 처음 만나는 그런, 그런 사이죠. 처음 본 사람이지만 해병대는 기수가 엄격하기 때문에 이제 기수별로 아무리 처음 만나도 기수별로 쫙 정리가 되죠. 그래서 이제 그 마치 동원예비군 일 년 차는 이병, 이 년 차는 일병, 삼 년 차는 상병, 사 년 차는 병장, 뭐 이런 식으로 일 년 차가 어, 내무실 청소 그런 거 알아서 다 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동원예비군 일 년 차가 청소를 다 한다. 그리고 이제 잠을 잘 때도 어, 일 년 차, 이 년 차는 일 층 침상에서 자고, 뭐 삼 년 차, 사 년 차는 이 층 침상에서 자고 그렇습니다. 저는 뭐 동원예비군 일 년 차였을 때도 청소 그런 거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해병대 역사상 가장 기합이 빠진 해병이기 때문에 라기보다는 해병대 원들은 사실은 좀 적극성이 있고 정확하게는 솔선수범인데 솔선수범을 잘하는 해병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좀 느긋한 사람이 빗자루를 들기 전에 이미 다른 사람이 청소를 다 한다. 기합든 해병들이 많은 거죠. 예비역, 예비역이지만 기합든 해병들이 많다. 그렇습니다. 기수관계가 엄청나게 엄격하죠. 심지어 집합도 한다. 예비군이. 예비군이 집합을 한다. 이겁니다. 기수별, 기수관계가 확실하고 선임이 후임을 집합시키기도 한다. 예비군이. 타군 예비군들이 보면 미쳤다고 하고 이해를 못합니다. 누가 제대했는데 누가 나를 집합시켜. 어, 타군들은 이제 각자 따로지만 해병대는 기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로 통일이 됩니다. 늘 하나라고 느끼는 거죠, 해병대는.
부대가 다를지라도 김포에서 근무했고 백령도에서 근무했고 포항에서 근무했어도 제주도에서 근무했어도 인천에서 근무했어도 하나로 통일되는 거죠. 마치 한 부대에 있었던 선후임들처럼. 집합을 시켜서 뭐 부대에서처럼 협박을 하거나 때리거나 전혀 그런 건 아니고, 선임이 집합시켜서 우리 잘합시다 이 정도 얘기하면 후임들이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음, 잘합니다. 집합의 내용이 어찌 보면 회의죠. 회의. 회의와 협의, 협력, 이제 그런 게 돼버리는 거죠. 해병대 예비군은 집합도 시킨다. 어, 매우 적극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해병대 예비군. 음. 일, 이 년 차는 해병대 예비군 일, 이 년 차는 예비군 훈련 가서 뭐 웃고 떠들고 요란하고 그러지 않고 조용히 지냅니다. 삼 년 차는 조금, 조금 말하고 뭐 요란하게 어, 말하고 행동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조용하다. 일 년 차, 이 년 차, 삼 년 차. 사 년 차는 좀 즐겁고 즐겁게 웃고 떠들고 농담하기도 한다. 꼭 군대 이병, 일병, 그러니까 현역 일병, 이병, 상병, 병장 같기도 하다. 예비군 훈련 갔을 때 그 특별한 기억이 있는데, 어, 왜 이러지? 이런 기억. 군대 선임을 만났습니다. 중대 선임. 저보다 일 년, 저하고 일 년 차이가 더 나는 그런 선임을 만났는데, 그 선임이 좀 약간 무섭기도 하고 그랬는데, 뭐 때리거나 그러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약간 좀 말수도 없고 그래서 그렇게 좀 편하게 느껴지는 그런 선임이 아니었는데, 그렇게 무섭게 느껴지던 선임이 현역 때는 그렇게, 군대 생활을 할 때는 그렇게 무섭게 느껴지던 선임이 예비군 훈련을 가서 만났는데 계속 존댓말을 써서 어 제가 좀, 아, 이거 너무 의아한데 왜 자꾸 존댓말을 쓰지? 지금도 만나는데 지금도 존댓말을 씁니다. 군대 있을 때는 좀 약간 무섭게 보이고 어 그렇게 후임을 극진히 어 귀하게 대하지 않았죠. 그런데 예비군 훈련에서 만났을 때부터 계속 존댓말을 쓰고 지금도 그러더라. 군대 있을 때 이미지하고는 좀 많이 달라서 제가 좀 의외라고 생각했고 약간 좀 놀랬다.
그런데 어, 후임들에게 그렇게 어, 존댓말을 쓰는 것이 음, 뭐 지나치게 뭐 경계하거나 거리를 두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렇게 존댓말을 쓰는 것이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게 존댓말을 쓰고 그러니까 아, 그 선임이 생각보다 엄청 착한가? 아, 그런 생각도 들고. 근데 실제로 그렇게 착했습니다. 좋은 사람이었던 거죠. 음, 예비군 훈련에서 좀 또 생각나는 것은 그 수색대, 후임, 뭐 선임도 있었고 조교도 있고 그랬는데 뭐 따로따로 만났지만 좀 외로워 보인다. 어, 수색대는 다른 해병부대와 약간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좀 어울리기가 쉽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아, 잘 놀아주었다, 어, 좀 고마워하는 것 같은 것을 느끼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해병대 동원훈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해병대 예비군 현역과 똑같다. 뭐 강압적이고 그런 건 아니지만 자발적으로 현역과 똑같다. 해병대는 자발성이 있다, 그겁니다. 그것이 이제 해병대의 그 고유한 특징인데, 해병대 고유한 특성, 자발성이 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한다. 군대 생활을 스스로 적극적으로 한다. 예비군일지라도 해병은 언제나 늘 똑같다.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그렇습니다. 해병대 생활, 현역 생활을 마쳤어도 해병대 예비군, 해병대 예비역은 언제나 현역대와 똑같은 마음을 가-, 가지고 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